네, 안녕하세요. 등기입니다. 현재 시간은요, 12월 27일이고요. 오후 9시 1분입니다. 제가 저번에 이제 크리스마스, 그러니까 이틀 전에 제가 CES 2025에 대한 이제 총정리, 그죠? 관련주들하고 이제 섹터들 좀 중요시하게 봐야 되는 이제 부분들을 좀 공유를 드렸었거든요. 꽤 반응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좀 도움이 많이 되신다고 해가지고 굉장히 좀 영상을 만듦에 있어서 좀 뿌듯했는데, 이번에 그래서 JP모건 컨퍼런스, 즉 이제 CES 2025가 지난 다음에 굉장히 좀 중요한 또 이벤트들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도 이제 바이오 이벤트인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를 좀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이거를 제가 보니까 그래서 어떻게 영상들을 만들었나, 그러니까 즉 유튜버 분들이나 이제 블로그 분들이나 뭐 이제 하시는 분들을 좀 체크를 해봤는데, 이거를 지금 돈 주고 판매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 내용들을. 그래서 이거는 돈 주고 만들 필요가 굳이 없는데, 그죠? 이걸 보면 돈을 내야 되는 것처럼 그렇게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서 제가 직접적으로 그냥 영상을 만들고 진짜 중요한 기업들, 그리고 여러분들 좀 체크를 해야 되는 기업들을 좀 여러분들한테 차라리 그냥 공유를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씩 좀 설명을 좀 세세하게 하고 싶은데 너무 길어지니까 제가 좀 중점적인 애들을 좀 여기다 정리를 해놨어요. 그리고 이제 얘네들이 실질적으로 실제로 이제 참여를 하는 기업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영상은 무료니까 대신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면은 진짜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서론이 좀 기니까 바로 시작해보죠. 그죠? 자, 일단은 말씀드린 대로 JP모건 컨퍼런스는 CES 2025가 지난 다음에 이제 진행이 됩니다. 그죠? 이제 25년 1월 13일부터 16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장소는 샌프란시스코에서 진행을 하고, 이 이벤트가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해외 기업들이 참여를 하잖아요. 약 500개 이상의 빅파마 기업들이 참여를 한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기업들 뭐 다 대충 아시는 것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일라이릴리, 그죠? 그 다음에 아스트라제네카, 화이자, 뭐 사노피라든지 암젠이라든지, 그죠? 머크라든지 뭐 이런 애들이 있어요. 그죠? 그런 애들이 대체적으로 참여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아니, 걔네들이 뭐 참여를 하는데 뭐가 의미가 있느냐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JP모건 컨퍼런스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이 기업들이 본인들 것을 뽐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뽐냄으로써 여기서 계약이 체결이 되고 기술 이전이 체결이 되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투자자들하고의 질의응답 시간들이 진행이 되면서 많은 투자자들의 시선을 끌어야 되는 게 목적인 겁니다. 그죠? 돈을 벌기 위해서는. 그래서 여기서의 이제 여기에 참여 기업들이 굉장히 많은 노력들이 진행이 될 건데, 자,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아이예요. 그러니까 9년 연속 계속 참여를 했어요, 얘는. 그래서 사실 우리 잘 알고 있겠지만 계속 참여를 하게 되면 걔가 뭐 좋은 기업인 건 알겠어요. 그런데 기업 주가는 사실 뭔가에 확 뛰는 게 없단 말이죠. 그래서 메인 트랙을 발표를 하지만 사실 그렇게 뭔가에 좀 매력적인 투자 포인트를 찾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냥 얘는 기업 참여를 하는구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꾸준하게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셀트리온. 셀트리온은 사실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랑 비슷한 측면이에요. 얘도 이제 마찬가지로 메인 트랙을 발표를 하죠. 다만 얘는 이제 주가가 좀 많이 떨어져서 요번에 이제 발표하는 거에 있어서 좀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이제 회사 이제 PR이라든지 이런 것들 이제 공유를 많이 할 것 같아요, 이번에 셀트리온이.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다만 역시나 셀트리온도 유명한 기업이죠. 그죠? 그래서 뭔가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그런 느낌처럼 뭔가 반짝인다 그런 느낌은 사실은 그렇게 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요 두 개들은 아, 그냥 참여한다, 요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자, 2025에 초청 기업들이 있어요. 얘네들을 조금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온코닉 테라퓨틱스, 얘는 요번에 상장한 기업입니다. 아시겠지만, 자, 온코닉 테라퓨틱스는요, 네수파립에 대한 연구개발 성과를 공개를 합니다, 이번에. 그래서 글로벌 제약사의 전략적 미팅, 그죠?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가 위식도 역류질환 치료제 자큐보가 대표적인데, 아마 그거를 통해서 계약 체결, 그러니까 즉 글로벌 제약사들하고 연결되기 위해서 참여를 할 겁니다. 물론 이제 초청을 받은 거긴 하지만 가장 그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온코닉 테라퓨틱스의 흐름을 보면은 굉장히 좀 주가들이 펌핑이 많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조금 떨어진 부분들이 없잖아 있었는데, 상장했을 때도 거래량도 그렇고 몇 거래일 계속적으로 움직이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마 JP모건 컨퍼런스 전에 좀 checking이 해볼 필요가 있는 기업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D&D 파마텍. 얘는 좀 유명한 종목이죠. 그죠? 얘 같은 경우 현재 개발 중인 주요 파이프라인을 아마 공개를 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제 비만으로도 유명한 곳이죠. D&D 파마텍은. 근데 아시겠지만 얘는 원래는 퇴행성 뇌질환, 그러니까 알츠하이머 파킨슨병을 주요 사업을 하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얘가 이제 GLP-1의 계열 펩타이드가 중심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쨌든 비만 쪽에 중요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아마 공략을 하고 아마 진행이 될 거라서 꽤 큰 의미를 좀 부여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수급적인 측면으로도 나쁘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비만 쪽이 과연 1월 달에 좀 주목도가 있다면은 D&D 파마텍도 의미가 있겠고, 그리고 D&D 파마텍 자체적으로도 계약기가 이제 계약 체결에 대한 내년에 이제 이벤트들이 개별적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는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브릿지바이오 테라피틱스. 아주 이제 제가 정리를 하면서 굉장히 오래간만에 보는 종목들이 있어요. 얘는 대규모 기술 이전이 계약이 기대되는 곳입니다. 왜냐면 이제 얘가 가지고 있는 게 뭐냐면 폐섬유증, 그러니까 후보 물질을 이제 특발성을 가지고 있는데, 말이 좀 잘 안 나와요. 오랜만에 봐가지고. 그래서 아마 기업 성장에 대한 전략 공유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브릿지 같은 경우는 과거에 여러 빅파마들 중에서도 CDA를 체결한 기업이거든요. 그러니까 CDA라고 하면 뭐냐면 비밀 협약 유지 계약입니다. 그래서 4월 달에 아마 얘 같은 경우에도 topline 데이터를 확보를 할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환자들의 데이터들이 있죠. 그런 것들을 이제 추가적으로 계속적으로 임상을 통해서 정보들을 이제 취합을 하고 있고 데이터를 확보했기 때문에 아마 기술 이전의 확률이 조금 높습니다. 그래서 얘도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는 기업이고, 항상 얘도 이제 잘 참여를 해왔었습니다. 지금까지도. 그래서 여러 빅파마들하고도 계속 연결이 됐었던 기업이라는 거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자, 기침이 나와가지고. 자, ST큐브는 지금 관리 종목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했는데 어쨌든 참여를 하기 때문에 제가 공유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ST큐브는 아시겠지만 넬마스토바트 기술 수출 작업의 비즈니스 미팅을 가장 많이 합니다. 그래서 뭐 이제 투자자분들, 주주분들에만 대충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 대장암이랑 소세포폐암을 이제 시작으로 해가지고 아마 적응증을 넓혀가는 그런 내용들을 공유를 하면서 아마 기술적인 측면, 계약 체결에 대한 이제 목적을 아마 둘 겁니다. 그런데 다만 좀 아쉬운 건 현재 지금 관리 종목이 좀 떠 있다는 게 굉장히 조금 그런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어쨌든 이제 참여를 하기 때문에 그래도 내용을 좀 공유를 드렸습니다. 그래도 괜찮은 기업인 거는 사실이에요. 자, 그 다음에 DXVX. 자, 얘는 과거에로 좀 따져본다면 이제 벌써 과거가 됐는데 코로나 섹터로도 이제 부각이 됐었던 종목이에요. 근데 이제 얘는 사실은 이제 비만 치료제 GLP-1, 그러니까 NGS 진단 플랫폼하고요, 바이오 소재에 대한 내용을 공유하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좀 특별하게 포항공대 교수진들하고 협업을 하거든요. 그래서 기술교류 파트너십에서 국내에서 굉장히 좀 잘 됐고, 아마 그래서 국내뿐만 아니라 이제 해외 진출에 대한 이제 빠르게 좀 추진할 것으로 보여지는 게 DXVX에서는 가장 이제 중요한 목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얘는 이제 비만 치료제가 주 목적이기 때문에 이제 근데 요즘에는 조금 이제 부각이 좀 안 되고 있어서 일단 조금 소외가 된 부분은 없잖아 있어요. 그래서 체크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엔젠바이오. 자, 얘는 지금 종목이 좀 많이 떨어졌어요. 좀 갭이 아래로 떨어지면서 좀 이런 부분들 좀 생겼거든요. 자, 엔젠바이오는 뭐 하는 회사냐면 분자진단 검사 기업입니다. 얘도 이제 자주 참여를 하는 기업인데, 얘가 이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역량들을 이제 펼쳐야 되는 부분들. 그러니까 사실 조금 좋게 얘기하면 그건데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AI 플랫폼 사업이 주 목적이에요. CRO 사업 성과를 이제 소개할 걸로 보여지는데, 근데 이제 어쨌든 이제 북미는 진출을 하긴 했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사업 확장이 아마 주 목적일 겁니다. 근데 아마 새로운 파트너사들을 찾는 게 가장 급선무일 거예요. 왜냐면 오래 못 가거든요. 그래가지고 엔젠바이오는 지금 아마 새로운 파트너를 찾는 게 가장 중요한 목표입니다. 그래서 얘도 지금 좀 지금 하락이 나오는 것 자체가 지금 좀 문제가 있는 부분들인데, 변화를 줄지 좀 체크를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추천 기업에서는 역시나 온코닉 테라피틱스하고, 그 다음에 D&D 파마텍, 그 다음에 이제 브릿지 바이오 테라퓨틱스, 요렇게 좀 세 개가 중요한 애들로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아래에 있는 기업들 있죠. 보로노이.
자, 얘는 뭐 말이 필요한 종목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얘는 이제 설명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렵다기보다는 워낙 가지고 있는 파이프라인과 잠재성의 value가 높아요. 그래서 따로 제가 영상을 만든 적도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따로 이제 설명은 굳이 안 하겠습니다. 근데 자체적으로 너무 좋아요, 종목 자체가. 그래서 아마 오픈될 것들이 꽤 많아서 여러분들이 좀 기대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알테오젠으로 인해서 그리고 바이오랑 금리로 인해서 좀 떨어져 있는데 어쨌든 얘도 요번에 꽤 참여를 하면서 좀 주목도를 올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 다음에 GI 이노베이션, 얘는 지금 컨퍼런스도 중요한데 기업 자체에서 그냥 좀 리스크가 있어요, 지금 자체적으로. 그래서 참여는 하긴 하지만은 일단은 좀 회복부터를 먼저 하는 게 중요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투자 포인트를 찾기보다는 지금은 이제 주가가 너무 많이 떨어져 있어서 일단 회복이 먼저 급선무의 느낌이 좀 없잖아 있습니다. 자, 티온바이오도 마찬가지죠. 얘도 이제 매번 참여를 하는 기업이거든요. 근데 사실 기업이 참여를 했을 때도 사실 그렇게 주목을 많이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반짝 끼는 경우들이 있긴 하지만 그때뿐이에요, 사실은. 자, 신테카바이오는 얘도 추가적으로 잘 이제 참여를 하는 기업이긴 한데요. 글쎄요, 얘도 아직은 좀 아직 매력 포인트 좀 적습니다. 자, ABL 바이오는 조금 달라요. 얘는 조금 보실 필요가 있는 기업이긴 합니다. 왜냐면 워낙 여러 가지 얘기들이 좀 많이 있었고, 왜냐면 얘 같은 경우에 과거에 <clears throat> 그런 게 있었습니다. JP모건 컨퍼런스 기술 이전의 세 종목들을 뽑는 것 중에 하나를 이제 본다면 과거로 좀 가야 되는데, 2015년 기준으로 봤을 때 한미약품이 사노피가 기술 이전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미약품이 굉장히 몸값이 올라갔습니다. 자, 그 다음에 누가 있었나요? 그 다음에 유한양행이 있었어요. 유한양행. 유한양행이 얀센의 렉라자를 기술을 이전을 하면서 본인의 모험을 올려버렸거든요. 지금도 이제 굉장히 주가가 많이 올라갔지만, 자, 그 다음에 누가 했느냐? 21년도, 22년, 제 기억으로 21년도, 22년도인데 ABL 바이오가 있었습니다. 왜요? 얘가 사노피의 기술 이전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ABL 바이오는 조금 체크를 해야 되는데, 근데 얘가도 지금 주가가 좀 많이 떨어져 있어서 그 전에 움직이지 않는다면은 사실 아마 좀 투자 매력도가 낮아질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 전에 조금 뭔가의 흐름들이 보인다라고 한다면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는 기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죠? 그래서 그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해보시면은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휴젤. 휴젤은 21년도부터 매번 참여를 하는 기업입니다. 얘가 왜 그랬냐면은, 왜 휴젤이 여기서 좀 중요한 포인트냐면 21년도에 무슨 인터뷰를 했냐면 21년도에 25년까지 연매출 1조 원을 달성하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주가는 많이 올라갔거든요. 21년도를 기준으로 친다면은 꽤 올라가긴 했어요. 그죠? 윗꼬리를 달긴 했지만 그만큼 내용을 제대로 전달을 했고, 그죠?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이 있었지만 결국에는 지킨 말을, 그러니까 해당 말을 했던 거를 지켰죠. 그래서 얘도 좀 의미를 부여할 수는 있습니다. 휴젤도. 자, 클래시스도 비슷한 느낌이죠. JP모건 클래시스도 많이 좀 보였었는데, 얘는 아시겠지만 국내 의료기기 중에서 가장 우수한 기업들 중에서도 한 명입니다. 뭐 피부 미용 장비의 대표적인 종목이기도 하죠. 뭐 파마리서치도 있고, 그죠? 비올도 있겠지만 클래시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클래시스는 24년도 거의 중반쯤에 한번 얘기를, 인터뷰가 제가 기억이 나거든요. 얘가 이제 내달 모건 컨퍼런스에 참가를 하면서 이제 기업 설명회, 그러니까 즉 IR을 거기서 진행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얘기들을 좀 하지 않을까. 그리고 당시 8월 달에 제 기가 알았을 때 2분기 실적 발표를 하면서 JP모건 컨퍼런스를 들어가겠다라고 얘기를 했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얘를 좀 넣은 겁니다. 그래서 그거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고, 클래시스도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는 기업이죠. 자, 그 다음에 SK바이오팜, 뭐 SK바이오팜도 여러 번 좀 많이 참여를 하는 기업이라서, 얘는 뭐 세노바메이트 성과 기반, 그죠? 글로벌. 그래서 빅바이오텍으로 가겠다라고 이제 그런 내용을 많이 공유를 했고요. 그리고 아마 얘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글로벌 성장 전략 발표를 진행을 할 거고, 계약이 제일 중요할 거고요. 그 다음에 세노바메이트로 현금을 꽤 많이 땡겼어요. 그래가지고 아마 그 현금으로 인해서 신약 개발 플랫폼을 오픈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빅바이오텍의 이 도약을 하겠다라고 이제 포부를 밝혔었기 때문에, 그리고 세노바메이트가 이게 뇌전증 신약이에요. 근데 이게 꽤 성공을 했습니다. 근데 많이들을 잘 모르실 거긴 해요. 근데 미국 제품명으로는 제 기억으로는 아마 엑스코프리라고 이제 불리는 기업, 이제 그거 성분인데, 그게 이제 성장을 좀 많이 잘해가지고 그래서 돈을 많이 땡겼습니다. 근데 주가는 좀 흐지부지해요. 그래서 어쨌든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에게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저는 그 외 중요 기업들은 이제 보로노이하고 휴젤 클래시스가 좀 중요하고 좀 ABL 바이오까지도 이렇게 좀 중요하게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좀 정리를 해봤는데 여러분들께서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JP모건 컨퍼런스 하나 좀 코멘트를 드려본다면 얘가 이제 그 CES 2024가 지나고 나서 이벤트가 시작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13일부터 16일까지인데 보통은 이 컨퍼런스가 시작하고 나서 sell-on이 나옵니다. 아시겠지만 그래서 우리나라는 좀 특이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sell-on이 나오기 때문에 그 전에 주가가 움직이는지 안 움직이는지에서 판단하고 거기서 이제 끝내시는 게 아마 좋을 겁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계약 체결이 나오는 거는 이제 그때 보면 되는 거고, 그 전에 이제 뭔가를 이제 체크를 하시는 게 오히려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좀 휴일 잘 쉬시고요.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